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민채입니다. 저는 오늘 전국 각지에서 모인 어, 다양한 한복 업체들이 모였다고 해서 이천이십이 년 한복상점 이 행사장에 나와 있다고 있는데요. 올해 한복상점에서는 정말 아주 다양한 볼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칠십사여 개의 한복 업체들이 모여있는 판매관이 준비되어 있고요.
안녕하세요.
또 한복을 주제로 한 이 기획전시관, 또 한복을 직접 입어보고 만들어보고 체험할 수 있는 한복 체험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벌써 사전 신청만 일만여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네, 오늘 저희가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함께 이천이십이 년 한복상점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특별한 손님 오셨나요? 네, 잘 오고 계시거든요. 네, 송가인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 너무 예쁘세요, 오늘.
나 감사합니다.
역시 한복하면 송가인 씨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송가인이여라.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송가인 씨가 이번 한복 홍보대사로 선정이 되셨잖아요.
네.
네, 소감 한 말씀 먼저 해주시죠.
어, 먼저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 의상의 어, 홍보대사를 맡게 돼서 너무 어, 뜻깊은 홍보대사인 것 같습니다.
진짜 아까 대기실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아, 송가인 씨 아니면 누가 한복 홍보대사 하겠습니까?
네. <laughs> 네.
그죠? <laughs> 어, 어, 가인 씨는 평소에도 한복을 좀 즐겨 입으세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제가 뭐 트로트 가수를 하기 전에 국악 전공자로서 어, 중학교 때부터 거의 전공을 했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한복을 많이 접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른 분들보다는 한복을 더 많이 입지 않았나. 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더 많이 이렇게 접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네, 그래서 이제 이상하게 송가인 씨 보면 진짜 한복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laughs>
근데 역시 또 트로트 하면 한복이잖아요. 또 오늘 이 아주 특별한 것도 준비를 하셨다고 하시던데 이 한복과의 이 특, 특별한 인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네. 어, 아무래도 전공자였던 판소리 했던 그 전공자로서 이제 판소리를 어, 하면서 한복을 많이 접하게 됐었고, 어, 한복을, 네, 한복을 입으면서 또 이제 장신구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어, 전공자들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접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한복 장신구? 네. 오.
한복은 많이 접하지만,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좀 찾아보자 해가지고 무명 시절에 비녀를 만들어서 이렇게 나눔도 하고 판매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기억을 되살려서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또 전시를 하게 됐어요.
네. 어, 네. 네.
그동안에 제 안방에서만 전시를 하다가 이렇게 전시를 하는 건 처음이에요, 오늘.
오! 어, 정말 그 오늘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와.
그래서, 어, 몇 날 며칠을 또 이 전시를 위해서 또 새벽까지 또 이렇게 <laughs> 시간 나는데 틈 나는 대로 이렇게 네, 준비를 해서 오늘 또 이렇게 전시를 하는 날이 오게 됐습니다.
네. 어, 또 전시회에서 따로 제작을 하셨어요. 어제 새벽 두 시까지라고 하셨나요? 네.
그래서 너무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홍보 대사에 임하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홍보대사로서 아, 한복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어, 한복을 입고 홍보하고 싶고요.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처럼 많이 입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복을, 우리나라 전통 한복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이 투어를 하기에 앞서서 한복 상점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네, 한복 상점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를 하고요. 또 한국공예디자인 문화진흥원이 주관을 하는 행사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개최가 되었다고 하고요. 올해는 이곳 코엑스에서 진행이 되고 무려 지금 칠십사여 개의 한복 업체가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 한복 전시 그리고 체험, 또 송가인 씨가 직접 만든 장신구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부터 그럼 저희가 송가인 씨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한복상점 한번 둘러볼 텐데요. 준비되셨죠?
네, 가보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어, 한국공예 디자인 문화진흥원 여기 행사 주관하신 네, 김태훈 원장님 한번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원장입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네, 제가 감사하죠.
네, 네, 우리 한복 홍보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출발하실까요?
네.
네. 그렇죠. 어, 이곳 저희가 오프닝을 한 곳 이곳이 기획전시관이잖아요. 네, 그쵸. 이 기획, 기획전시관 한번 살짝 보고 갈게요. 여기가 올해 처음으로 마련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처음으로.
네, 네.
네.
여기 이렇게 파란 물결 보니까 뭐 혹시 떠오르는 이야기 생각나신 거 있으세요?
어, 아니, 오늘 컬러가 되게 다 블루 블루한 것 같은데, 푸른 바다가 생각납니다.
네. 네. 바다. 그쵸.
네.
바다 생각나시죠?
네.
이 기획전시관이 바람결에 스며든 푸른 이야기.
어, 어, 제가 맞췄네요.
그쵸.
네.
딱이죠. 저희 지금 바람색에, 하늘색에, 바다색에, 네, 신라 향가에 등장하는 수로 부인이 동해바다를 건너면서 이 헌화과 해가 등의 경험을 추억하는 모습으로 재해석한 전시라고 합니다.
우와. 이야.
열 명의 한복 디자이너분들이 이 쪽비 원단으로 염색한, 어, 한복이라고 해요.
네네. 아, 너무 아름답고, 너무 그냥, 그냥 해외 진출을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쵸.
네.
너무 예쁘죠. 네. 어떻게 딱 마음에 드는 혹시 그런 나의 스타일이다 이런 거 있으세요?
아, 너무 다 예뻐서 한 가지를 못 뽑을 것 같아요.
너무 다 예뻐서. 네.
너무 다 아름답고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너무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여기서 인상 깊은 게 여기 이, 저기 한지로 된 저 조명, 조명 박스 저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네. 오, 아, 역시 장신구 이런 거 역시 보신 눈이 있으시구나.
네. 그래서 저게 예전, 예전에 이렇게 서랍 같은 걸로 사용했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지금 조명으로 만드신 게 너무 지금 인상 깊고 너무 새로운 것 같아요.
또 요렇게. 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휴대폰으로 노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지금 저희가 라이브 채팅방에 어떤 글이 올라오는지 봐야 되거든요.
음. 네네네네.
한번 볼게요. 어, 이천사, 이천 명이 넘었어요. 네.
<laughs>
<laughs> 송가인 응원합니다. 이뻐라, 이뻐라. 한가인 씨. 어, 여러분 지금 빨리 치셔야 저희가 읽어드립니다.
와. 네.
어, 이거 되고 있는 건가? 어.
네네네.
최고여라, 이쁘다, 송가인. 어, 맞아요.
이야.
근데 실물이 진짜 더 이쁘세요.
네, 많은 팬분들이 또 이렇게.
네, 머리 묶으니까 단아하고 좋아요.
네. 우리 메인 카메라가 어떤 거예요?
어.
네.
어, 가인님 비녀 빨리 보고 싶대요.
네, 아유, 여러분 빨리 보러 갈까요?
얼굴 가까이 좀 보여주세요.
네.
한복 인형 송가인.
<laughs>
어, 저도 진짜 동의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그러면 <laughs> 자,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저희가 여기부터 볼 여기가 어, 전국에 칠십사 개 업체가 모인 판매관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칠십사 개 업체.
네, 그래서 실생활에 입을 수 있는 뭐 생활한복부터 우리가 우리 고유의 전통 한복까지 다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네. 어. 아니, 근데 제가 또 평소에도 한복을 자주 입어서 아는 이렇게 업체들이 많다라고, 많더라고요.
다들 많아요?
그래서 너무 반갑기도 하고, 아, 너무 또 반,
어머나. 또 바-, 되게 반가운 곳 있으면 들어가셔도 돼요.
네, 입었던 옷들도 보이고, 제가, 네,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네요.
네. 오, 진짜요? 어이, 그럼 이게 name tag 달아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네. <laughs> 네.
<laughs> 송가인 씨 착용. <laughs> 음. 여기서도 좀 시청자 반응을 조금씩 보고 가네요.
네.
잠시만요. 어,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면서.
코엑스로 오세요, 여러분.
네. 실미 송가인. 어, 너무 빨리 올라서 송가인 비녀 갖고 싶은 일 인.
와, 너무 빨리 올라갔어.
어, 천사가 내려오죠.
네.
맞아요. 선녀예요, 선녀.
네. 사실 오늘 제 비녀랑 뒷꽂이는 전시만 하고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어, 어, 판매는 안 돼요.
네, 많은 분들이 얼마에 살 수 있냐고 그래서.
아.
<laughs> 아,
우리 가수님 너무 예뻐요. 팬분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네.
어떻게 딱
아, 너무 귀엽네요.
그러게요. 추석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카들한테 입히고 싶은.
그쵸. 그 추석이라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와.
정말 다양한 업체들이 모여 있네요. 음.
아니, 진짜 우리 한복은 진짜 고급스러움을 떠나서 고풍스럽고 귀하고.
네. 맞아요. 그리고 요즘은 또 너무 다양해져가지고 예전에는 좀 어려웠잖아요. 한복을 접하기가.
맞아요.
사실 실생활에 입어도 좀 핫하게.
네네네. 너무 예쁘죠.
네. 그쵸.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럴 때 이벤트 삼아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이벤트 삼아 입어도 좋고, 뭐 기념일에도 입어도 좋고.
맞아요. 한가인 씨, 아, 송가인 씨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
그쵸.
네.
피치색도 너무 예쁘네요.
평소 한복도 핑크색 자주 입으시나요?
그쵸. 핑크색 자주 붉은색 계열 많이 입고.
그 핑크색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네. 그리고 여기도 제가 또 애정하는 또 차이킴 선생님의 또, 네.
아, 그렇구나.
아, 되게 핫하죠. 네. 차이킴 선생님 한복 입으면, 우와, 여기 한복 입었냐고.
아, 다, 다 보이시는.
네. 국악인들 사이에서도 유명하고, 너무 예쁘고, 아,
아, 그렇구나.
또 디자인이 독보적이어가지고, 그죠?
네네.
이렇게 판매관 이쪽으로 쭉 이렇게 보는 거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으세요?
네네네. 이렇게 쭉 돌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가면서 이쪽도 볼까요?
저쪽으로. 저쪽 괜찮으세요? 네.
아니면 이쪽, 이쪽 라인만 보나요? 아니면 이렇게 같이 양쪽으로?
원하시는, 송, 송가인 씨 원하시는 대로입니다.
아, 그러니까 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네네네. 어, 여기 사람이 많네요. <laughs> 네.
그러게요.
아무래도 생활한복이라, 어우, 많이들 오시네요.
아무래도, 네, 생활한복이라.
오늘 정말 사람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
그러게요. 아니, 그리고 세일도 많이 한대요, 이렇게.
네.
진짜 한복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근데 저는 우리 한복은 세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 이 얼마나 한 땀 한 땀이에요, 그죠?
네. 네.
네.
정말 정성 있게 귀하게 만든 옷이다 보니까 그러잖아요.
음.
우리 그 보면 진짜 고가의 명품들은 세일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맞아요.
네.
진짜 우리 한국을 딱 대표하는 옷인 만큼, 그러게, 그런 건 안 했으면 좋겠네요.
우리 한복도, 네. 아.
네, 시청자 반응도 보면서, 네?
그리고 한복이 지금 젊은 분들이 정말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와, 한복이 이렇게 이제 전 연령층이 다양해졌구나 생각도 들고, 네, 네네.
그러더라고요. 네. 너무, 좋- 너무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저보다 더 어린 그 이십 대 초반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한복을, 네, 많이 시작하시더라고요.
네, 힙하게 요즘, 네, 패셔너블한 걸로 딱 그렇더라고요.
네.
어, 여기가 이제 사업 홍보관인데요.
나, 네, 네.
네, 이곳 사업 홍보관에서 그 한복 교복, 또 한복 근무복을 만나볼 수가 있어요.
아, 근무복, 교복.
네, 한복 근무복 보셨어요, 혹시?
어, 아직, 아직은 못 본 것 같은데.
네.
아, 와.
이거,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쁘다, 두 번째 거.
그죠, 그죠.
이- 그리고 이거, 이거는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것도 약간, 약간 저기, 그, 서- 대장금 생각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약간 그 한정식 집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의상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여기 약간 다도, 다도. 네, 막 이런 것도.
아, 네네네네.
오. 근데 저는 근무복이라고 해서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편해 보이고 오히려 좀 삭막한 옷보다 여유도 있고, 있고.
그니까, 색, 네, 색감도 파스텔 톤이라 또 예쁘고, 편안하게 그 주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여기도 근무복.
이, 이게 근무복.
네.
아,
약간 교복스럽기도 하다, 그죠? 조금 정갈한 느낌이긴 하네요.
네. 되게, 되게 깔끔하고 예쁜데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또 네이비를 좋아해가지고 예뻐요.
아, 저랑 색깔 너무 겹치세요.
음. <laughs>
<laughs> 오히려 이런 근무복이라면 좀 더 일을 되게 여유 있게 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딱딱하기보다는 좀 편해 보여서, 예.
네, 편해 보이니까.
정장 셔츠보다는, 예,
음, 그죠.
훨씬 더 편해 보이긴 하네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볼 곳이 이제 한복 교복입니다.
네. 네.
아, 한복 교복.
와.
저는 이렇게 편하게 또 생긴 한복 교복 처음 보거든요.
어, 이 교복 입었다가 잠 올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너무 편해서.
<laughs> 너무 편해서.
<laughs> 너무 시원하고 너무 편해가지고. 네.
네. 아, 학생들이 움직임이 있어서 조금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멋도 담겨 있고 또 실용성도 담고 있으니까.
그리고 면 소재고 이러면 조금 더 피부에도 좋고, 겨울에도 뭐 다 시원하고 따뜻하고, 이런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학교에서 이런 옷을 입고 있으면 정말 보기 좋을 것 같네요, 정말.
음. 부드럽고 편해 보일 것 같아요.
아, 역시 핑크색 집으셨어.
훨씬 더, 네.
<laughs> 어, 그러네요. 어, 애기 옷 같아요.
네. 면도 부드럽고 훨씬 더.
네.
예전에 우리 학교, 저 학교 다닐 때는 막 스판기도 없고 불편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이론, 폴리에스테르 막 섞여 있는 그런 거였는데, 아, <laughs> 사이즈 바꿔야 됐잖아요.
예. 살찌면은 뭐 늘려야 되고 뭐. 네.
근데 뽀송뽀송하고 땀 흡수도 잘 될 것 같고.
특히 겨울에 따뜻할 것 같아요.
네.
예.
어, 그러네. 겨울 교복도 너무 예쁘다, 그죠?
예. 저건 그냥 기성복 코트 같은 느낌이 있어서.
네, 네. 되게 세련된 느낌이에요.
어.
오,
요즘에 학생들이 교복 말고 그 위에 뭐 조끼 같은 거 되게 많이 입더라고요. 그럴 때도 되게 따뜻할 것 같고, 후드 집업도 많이 입는데 어, 후드도 나와 있고.
맞아요. 오, 그러네요. 어, 음, 너무 예쁘다. 네.
아,
진짜 실용적으로 잘 디자인을 했네요.
네네. 근데 진짜 편하게 입을 것 같아요.
네.
딱딱해서 불편한 게 아니라, 그래서 공부에 방해되지 않고 그래서 잠들 것 같은.
네. 장시간, 아, 장시간 앉아있을 수 있는?
<laughs> 네.
네.
아우.
어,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오세요.
네.
정말 저는 오늘뿐만 아니라 다른 날도 또 오- 스케줄 없을 때 올 생각이라서 또 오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오, 근데 진짜 애정이 굉장하시더라고요. 아까 얘기 들으시네.
<laughs> 제가 돌아다닐 거예요.
어. 음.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 체험관인데, 한번.
아, 아니 이런 체험 부스도 해놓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한복에 대한 모든 걸 좀 느껴서 가볼 수 있는, 어, 시간이어서.
네. 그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체험 먼저, 네.
저희 일단 체험관 먼저 갔다가 이제
예.
네, 체험관에서는 여러분들이 한복을 또 직접 만들어보고 입어볼 수도 있고 또 즐겨볼 수 있는 그런 체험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면 그 한복을 제대로 이렇게 잘 몰라서 옷걸음 같은 거 못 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오셔서 어, 체험을 하면서 제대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복 입는 방법 같은 거.
맞아요. 네, 이렇게 장신구도 만들 수 있고요.
네. 아, 오.
지금 많은 분들이 만들고 계시는데 모빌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이런 체험 있는 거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아, 아, 저도 지금 시간 있으면 이거 앉아서 만들어 보고 싶은데 너무 예쁘네요, 진짜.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지금 의상에도.
아,
하고 뭐 매듭 키링 만들기, 한복 엽서 색칠하기 뭐 이런 거 다 있으니까 가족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만들어 가셔도 굉장히 추억이, 네, 지루함보다는 어, 이런 것도 해봤다라는, 그죠?
오, 엽서. 우와. 아이들도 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네. 네네. 가족분들 오셔서 아이들 있는, 네, 어머니들 오셔서 데리고 와가지고 그리고 체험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억에도 남고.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이게 집에서 이렇게 걸어놔도 너무 장식이니까.
장식, 장식을 뭐 다른 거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 네.
네, 여러분 꼭 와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또 이제 반대쪽으로 잠시 가서 어, 드디어 송가인 씨가 직접 만드셨다는, 어제 새벽 두 시까지 만드셨다는 그 한복 장신구 전시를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아니, 무명 시절에도 이런 거 만드셨다가 이렇게 순식간에
네. 아.
신호 끊어졌어요.
기자 이거
신호 끊어졌어요.
어떻게 한번 이렇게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 먼저 일단 인서트 좀 해주시죠.
네.
아직 안 붙었어. 신호.
손재주가 좋아요.
지금 내 것도 신호 끊어졌니?
여기 카메라 빠지고 제가 여기 한번 서서 네, 사진 찍는 시간.
지금 나오고 있나요?
음, 음. 음.
아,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 잡는 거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많은 분들이 장신구를 굉장히 궁금해하고 계시네요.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사진 한번 찍게요, 여기서. 여기서. 포토타임.
가인 씨가 이 설명을 좀 해주시면
장신구 최, 최고여라.
네.
많은 분들 반응이 뜨겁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네.
자, 자, 이거 한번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헉, 진짜 잘 만드셨어요.
제가, 어, 이제, 뒷꽂이를 이제 만들어 봤는데, 어, 한복 장신구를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보다가 시중에 나와 있는 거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비싸기도 하고.
음. 오.
그래서, 어, 그럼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제 저는 동대문 재료시장 가서 재료를 사다가 한번 이제 만들어 봤어요.
헉,
근데 너무, 그쵸?
본인만의 감각으로. 헉, 우와, 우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색감 조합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완성돼서 제가 직접 찔러보니까 너무 또 의미 있고,
또 진짜 예뻐요. 아, 약간 소름 돋았어요.
네, 그래서,
저는 와, 직접 디자인하셨다고 또 생각 못했는데, 와.
네, 재료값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게 되게 고급지네요.
<laughs> 네, 그래서 진짜 귀하게 만든 작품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디자이너, 뭐 작가로 데뷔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오, 이렇게 전시를 또. 어, 그럼요, 그럼요. 이미, 이미 너무 프로셔가지고.
네.
와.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스케줄 없을 때마다 제가 시간 짬짬이 나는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근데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너무 재밌고 또 기쁘기도 하고 보람차고 뜻깊고.
음, <gasps> 와.
근데 오늘 이렇게 전시까지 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이 한복에 대한 애정이 정말 남다르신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멋져요.
네. 그래서 이것도 다 제, 제 거예요. 이거 쪽머리도 쪽머리 다 제 거여가지고 가져와서 이렇게 디피를 해놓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직접 꽂아서 어제 미리 와가지고 장식을 같이 이렇게 해봤어요.
아, 정말요? 우와, 진짜요? 진짜 여기 한복상점은 송가인 씨 애정이 너무너무 많이 담긴 곳입니다, 여러분.
네.
어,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오시면 체험관에서는 송가인 씨 등신대와 함께 사진도 남겨볼 수가 있고요.
네.
네, 작품하고도 사진 좀 찍어 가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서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어, 그럴까요?
네네네.
저, 저랑 셀카도 한번 찍어볼까요?
아우, 네네네.
네. 하나, 둘, 셋. 어, 만족스러워요. 하나, 둘, 셋.
<laughs>
저희가 아까 뒤에서 찍었는데 조명이 좀 안 좋았거든요. 네.
네.
<laughs>
저 혼자 여기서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아, 그럴까요? 그래요. 네.
네네네.
아, 비켜드릴게요.
인사. 네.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 놀러오세요.
센터를 좀 줘야 찍을 거 아니에요.
네.
네, 큐.
네, 지금까지 송가인 씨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한복상점을 아주 구석구석 살펴봤는데요. 어, 방송에서는 오늘 아쉽게도 소개해드리지 못했지만 한복 소재 전시, 한복 디자인 프로젝트 공모전 등 아주 다양한 전시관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방송 끝나면 조금 더 둘러볼 거거든요. 어, 가인 씨는 오늘 어떠셨나요?
네. 어, 저도 지금 너무 다 구석구석 보고 싶고요. 오늘 진짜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우리 대한민국 전통 한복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송가인 씨와 함께했던 이 즐거운 시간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한복상점은 오늘 이십오 일부터 팔월 이십팔 일까지 이곳 코엑스 디투홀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송가인 씨 한복 홍보대사로서 많은 왕성한 활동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인사하면서 끝날까요?
네.
한복상점으로 오세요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한복 상점으로 오세요. 네.